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아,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적 프로토스 발견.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배치해야 함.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역겹게 하지 마.
활용해야 함. 브루탈리스크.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너의 저그가 발판이 필요 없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대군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변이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점막이 필요하다. 저그의 치명적인 단점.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에너지가 에너지가 부족하다.
라이브라스타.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혼자
다수의 독성 둥지
내 동맹이 공격받고
해야 함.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너의 적이 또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좋아, 다들 올라타라.
빠빠라빠뿌.
이 멍청이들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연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넘쳐. 에너지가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laughs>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변이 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 발동이 필요 없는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적은 발동이 필요 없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변이 완료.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거 유용하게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업천지입니다.
능력을 변이시켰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변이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다수의 독성 둥지
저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불가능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불가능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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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아, 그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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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쟤들이 누구랬죠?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불가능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한도에 도달했다. 너의 썩은 내 나는 놈들 같은 군락지가 공격받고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군락지가
다수의 독성 둥지 생각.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우리 친구가 전투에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불가능하다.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